안녕하세요. 이야기 한자 스물아홉 번째 시간 날씨에 관한 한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계절과 날씨는 자연현상입니다. 자연현상과 관계가 깊기 때문에 하늘, 하늘에서 나타난 여러 가지 현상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상나라 때에는 천문과 역법이 발달하였고 자연 변화와 자연의 순환 관계를 미리 알아야 했기 때문이랍니다. 당시 사람들은 일식과 월식에 대한 인식도 있었고요. 별을 관측했다는 기록도 있답니다. 또한 오랜 경험에서 얻은 지식으로 일기예보를 했다고 하는데요. 매일 저녁 하늘을 쳐다보고 노을이 빨갛게 물들으면 하늘이 맑다. 달무리나 해무리가 지면 비가 온다. 동풍이 불면 비가 온다. 제비가 낮게 날면 비가 온다. 개미나 지렁이가 땅의 표면으로 올라오면 비가 온다. 안개가 많이 끼면 날씨가 맑고 기온이 올라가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다 등의 자연현상을 오랜 관습이나 여러 가지 그 계속 관찰해온 걸 보고 일기예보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즘에는 우리 기상대에서 발표하는 걸 보고 그 일기를 미리 알 수 있죠. 비우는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모양을 본뜬 자입니다. 비가 뚝뚝뚝 떨어지고 있죠. 점점이 점점이 떨어지고 있는 게 바로 이게 빗방울입니다. 그럼 위에는 뭐일까요? 구름이겠죠. 그래서 구름에서 비가 떨어지고 있는 모양을 본뜬 자가 바로 비우자이고요. 비우가 들어간 한자어는 강우량, 우천, 우산. 뭐 우천시에는 우산을 준비해 주기 바랍니다. 그러죠. 비가 오는 것을 우천이라고 합니다. 우산, 우산 산자예요, 이게. 그 다음에 구름이 뭉게뭉게 피어오르고 있죠. 자, 구름 문자, 가끔 문자 보면은 구름이 빙빙빙 돌아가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말하다, 그래서 운, 말하다의 뜻도 있고 빙빙 돌아가다의 뜻도 있는데요. 지금 중국에서는 간체자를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운자를 구름의 뜻으로 다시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름 운자입니다. 자, 구름운이 들어간 한자어는 운우, 어, 구름과 비, 운무, 구름과 안개, 안개무, 암운, 어두운 구름, 검은 먹구름을 암운이라고 그러고요. 성운, 그러면 별, 별, 별빛에 보이는 구름을 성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별, 별자리를 성운이라고도 하죠. 다음, 오, 번개가 막 치고 있죠? 하늘에서 번개가 막 치고 있어요. 번개전자예요. 네, 옛날 사람들은 이 번개가 치면은 신이 노했다 그러고 어, 굉장히 무서워했죠. 자연현상에 무, 무서워한 게 번개였습니다. 그래서 이 납신은 번개를 나타내며 신을 나타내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번개전이 들어간 한자어는 전기, 전선, 전자, 발전, 정전, 태양, 태양광 발전할 때도 그 전기를 일으킨 것은 다 전기전.
번개전을 쓰고 있습니다. 번개가 칠 때 따라오는 것이 바로 우레죠. 우레. 우레. 우르릉 꽝꽝. 굉장히 소리가 크죠. 그래서 수레를, 수레바퀴를 두 개, 여기는 두 개, 네 개나 그렸어요. 옛날에는 시골길이 흙과 돌이 있어서 수레가 굴러가면 굉장히 소리가 시끄럽다 그랬죠? 수레 바퀴가 네 개 굴러가니까 얼마나 시끄럽겠어요. 그래서 큰 소리를 나타낼 때 이 수레바퀴를 네 개나 한 거예요. 이게 동그란 수레바퀴였는데 네모로 바뀌었죠? 쓰기 편하게. 비우자는 나중에 첨가된 거예요. 한자를 분류하기 위해서 그 부스 이백십칠 자를 만들었다 그랬죠. 그래서 나중에 첨가한 것이 바로 비우자입니다. 그래서 우레레, 어, 밭전은 수레바퀴 모양이 변한 거고요. 수레바퀴를 세 개 나타내어 큰 소리가 나타내는 것, 큰 소리가 나는 것을 나타냈어요. 세 개면 많다. 물건품도 입구가 세 개면 많다 그랬죠. 별성도 별을 세 개 나타내서 별이 많다. 그래서 이 수레 모으는 소리 괭, 큰 소리 괭 그랬어요. 바퀴가 세 개니까요. 자, 우레레가 들어간 한자는 낙뢰, 번개 맞은 걸 낙뢰라고 그러죠. 뇌전, 우레가 내리면서 반짝반짝 번개가 치는 것을 뇌전이라고 그러고요. 뇌우, 어, 우레를 치면서 비가 오는 걸 뇌우, 피뢰침, 우레를 피하는 것, 번개를 피하는 것이 바로 피할 피, 우레를 피하기 위해서 뭔가 꽂아두죠. 꽂아서 그 선이 땅까지, 그래서 번개가 그대로 땅으로 흘러가게 만드는 것이 바로 피뢰침입니다. 아, 뭔 것 같아요? 이 그림은 봉황새입니다. 봉황새는 실제로 있는 새가 아니고 상상의 새예요. 바람이 불면 이게 이렇게 되죠. 그래서 바람이, 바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어떻게 나타낼까 고민을 했겠죠. 그래서 상상의 새, 아, 새가 이렇게 구름을 몰고 다닌다, 바람을 몰고 다닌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봉황을 그려가지고 그 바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봉새봉하고 바람풍의 갖고 온 문자는 똑같아요. 그 바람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바람을 몰고 온다는 상상의 새 봉새를 그린 것이에요. 이제 벌레충은 나중에 이 봉새봉이 변한 거죠. 바람풍이 들어간 한자는 동풍, 풍향, 풍석, 태풍, 풍력이 있습니다. 풍향계도 있죠. 눈이죠. 겨울에 눈이 오면 어때요? 비로 쓸어야 되겠죠. 비를 들고 쓰는 모양이에요. 보세요. 하늘에서 뭔가 떨어지죠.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비를 쓸 수 있는 것이에요. 어, 비가 내리면은 비를 쓸 수 없죠. 근데 눈이 내리면 어때요? 눈이, 눈은 비로 쓸어야 되죠. 그래서 비를 두 개나 나타내고 점점 이 눈이 떨어지고 있어요. 계속. 계속 눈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더 많이 쌓이기 전에 계속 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쓸고 있는 모양에서 눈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비우에다가 또 우, 이 또 우가 바로 손을 나타내죠. 눈을 빗자루로 쓴다는 뜻에서 눈설이 되었습니다.
원래 빗자루 모양이 들어가야 되는데 빗자루 모양이 아니라 또우, 손 오른손 모양을 넣었죠. 자, 눈설이 들어간 한자는 설산, 눈 내린 산, 설악산 할 때도 들어가죠. 백설공주, 눈처럼 하얀 피부를 가진 백설공주. 강설량, 눈이 얼마만큼 내렸느냐. 내릴 강, 눈설 헤아릴 양, 눈이 내린 양을 헤아려 봤다. 서리상자, 그 나중에 만드는 자죠. 예, 그 형성자죠. 비유가 뜻을 나타내고 밑에가 서, 서로 상자가 음을 나타내죠. 서리가 내린 거죠. 비유와 서로상이 합쳐서 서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리라는 것은 초겨울, 늦가을이나 초겨울에서 이게 얼음이 땅에 이렇게 사각사각한, 밟으면 사각사각 소리 날 정도로 얼음 알갱이가 있는 것이 바로 서리입니다. 그래서 상해, 서리의 피해를 입었다라고 그래요. 가령 배추를 아직 걷지 않았는데 상해, 무를 아직 수확을, 배추는 좀 추워도 좀 견디는데요. 무 같은 경우에는 어, 서리가 내리면은 무가 얼어요. 그래서 상해를 입었다 그래요. 고구마도 그렇죠. 상강, 서리상 내릴강, 상강이면 서리가 내린다 그래요. 이십사 절기의 하나가 바로 상강이죠. 설상가상, 눈이 내린 위에 또 서리가 더해져요. 굉장히 안 좋은 일이 겹쳤을 때 설상가상이라고 씁니다. 안 좋은 일이 엎친 데 덮친 데 격이로 연달아 생기는 것을 바로 안 좋은 일이 연달아 생기는 것을 설상가상, 눈 위에 서리가 더해졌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덤불이죠. 풀 덤불이에요. 양떼나 소 같은 경우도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이 덤불을 어, 이런 지푸라기나 풀잎 같은 거를 많이 쌓아줘야지 얘네들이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 사람들도요, 너무 추웠어요. 그래서 집에다가 풀을 깔았어요. 풀이 있고 풀이 있고 풀이 있고 풀이 또 있죠. 그 사이에 사람이 있는데요. 거기에 뭐가 있어요? 여기에 얼음이 있어요. 얼음. 이게 바로 얼음이에요. 이게 이 부분. 얼음이 있는, 너무 추워서 풀이 있고 풀이 있고 풀이 있고 풀이 있고 그 사이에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풀 사이에서 그 얼음을 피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추워서 덜덜덜 떨고 있는 거죠. 동굴 속에서 찬 것을 피하고자 집 덤불을 덮고서 덜덜 떨고 있는 모습을 나타낸 자가 바로 찰한자입니다. 찰한만으로도 어이구 추운 것 같죠. 한기를 느낀다. 그럼 덜덜덜 추위를 느낀다는 거고요. 동한기, 겨울에 추위, 추위가 오는 기, 기간을 동한기라고 하고요. 오한은 여러분 감기 걸리거나 그럴 때 막 열이 나잖아요. 그럴 때 내 몸이 덜덜덜 떨려요.
열이 나면 뜨거운 게 아니라 내 몸은 오히려 추위를 느껴요. 그래서 오한, 심하다, 추위가 심한, 오한이라고. 악할 악자가 아니고 심할 오한으로 읽어야 합니다. 이거 어, 주의해야 할 한자어입니다. 한식, 한파, 대한, 소한, 한난. 차고 따뜻하고 반대자이죠. 대한보다는 소한 때가 더 춥죠. 그래서 대한이가 소한이 집에 놀러가서 얼어 죽었다라는 말도 있듯이 소한 때 더 춥습니다. 오늘은 날씨에 관한 한자를 알아보았는데요. 비우, 구름은, 번개전, 우레뢰, 바람풍, 눈설, 서리상, 찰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다음 시간에는요, 이야기 한자 삼십 번째, 서른 번째 과일과 관련된 한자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한자는 사물의 모습을 본떠 만든 상형자이기 때문에 머릿속 이미지로 그려가며 쉽고 재미있게 공부하는 이야기 한자 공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